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아시는 분?
아마 모르지 않으실까?
거의 모르실 것 같아요.
아니, 뭐 우리 회원님, 저희 회원님들은 압니다.
아, 그렇죠.
알아, 알아. 원서로 지금 구해서 읽고 계신 분도 있다. 내가 볼 때.
아, 물론 그렇죠. 많진 않지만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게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왔어요.
거기서 나왔습니다.
한스미디어라는 출판사에서 또 이런 멋있는 책을 내주셨어요.
사실은 저는 이 책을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피티워머 가면 이분이 자주 항상 와 계세요.
네. 저자.
네, 맷 흐라넥이라는 분인데 미국 사람이고 원래 직업은 포토그래퍼였어요. 사진을 찍던 사람인데 이게 워낙 남성 쪽 그 문화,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그런 열망이나 취향이 굉장히 좀 깊은 사람이다 보니까 책을 쓰게 되고, 그 마지막으로 갔던 피티 워모에서 WM 브라운이라는 잡지를 창간하는 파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저도 초대받아서, 예, 그 여러분 아시는 해리스바 2층에서 이제 네그로니를 한 10잔 먹었나요? 네, 그날 네그로니 먹고 다 집에 못 갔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근데 네그로니 먹으면서 했던 파티에서 만났습니다. 예, 되게 뭐 유쾌한 분이고, 근데 이제 그분이 쓴 책 중에 하나가 A Man and His Watch, 한국어로는 그 남자의 시계라고 이제 번역해 놓으셨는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그 남자의 시계라기보다는 뭐 남자와 그의 시계 뭐 이렇게 하는 게 영어로 그 제목을 이해하는 게 조금 더 확 와닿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분이 쓴 책이 또 A Man and His Car, 그 개인들의 취향이 담긴 뭐 빈티지 자동차들을 대해서 다룬 책이 있고, 또 이분이 네그로니라는 칵테일의 거의 뭐 매니아예요. 그래서 네그로니라는 책, 그리고 마티니라는 책, 그 칵테일에 대한 그 두 가지 책을 해서 총 4권의 책을 지금 쓰신 분입니다. 이 책을
이렇게 이 책이 또 이렇게 멋있게 양장본으로 이게 커버예요, 커버.
네, 이거를 이렇게 쇼 하면은 네,
이렇게 딱 열면 또 이렇게 딱 나오게. 이게 또 기가 막힌 게 여기 이렇게 그 용두죠. 크라운이 이렇게 보이게 딱 해놨는데 열면 이렇게 시계가 딱 나오는.
맞아. 폴 뉴먼의 이 데이토나를 이제 표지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뒷면이 또 이 데이토나의 뒷면이에요.
시계의 뒷면.
여기 이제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Drive Slowly 하고 조앤이라고 써놨어.
이게 이제 폴 뉴먼의 그 아내가 이제 폴 뉴먼한테 선물을 하면서 뒤에다가 이렇게 이제 engraving을 해서 음각을 해서 선물을 한 거 이대로 드러나는 거죠. 우선 개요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책은 어떠한 남자 인물이 자기의 시계에 대해서 스스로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일종의 에세이와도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맷 흐라넥이 총 편집하는 작가로서 또 이 그 자기의 스토리, 그리고 또 시계 브랜드들에서 리서치한 그런 스토리들, 그게 중간중간에 약간 삽입이 되고, 근데 대부분의 이제 흐름은 자기의 시계를 얘기하는 자기의 인생 얘기입니다.
총 76가지의 시계가 나오고요.
여기 이제 interviewee들을 보면 또 재밌는 게 저희 회원님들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또 interviewee로 많이 등장하죠.
네.
너무 유명하신 분들도 등장을 하고.
여기서 제일 좀 딱 좋아하실 만한 분,
마크초? <laughs> 랄프 로렌 나오지.
랄프 로렌. 네, 랄프 로렌 씨가 여기에 기고를 해주셨습니다.
랄프 로렌 나오지.
네.
그리고 알렉산드로 스코아르지 아저씨도 짧게 또 글을 썼고.
그렇죠. 네. 그리고 최근에 지금도 계시나요? 최근에 이제 방한하셔가지고 엄청, 예, 톰 석스라는 분 아시죠?
아, 저기 탐 삭스 또 여기 나와요. 네.
아마 이분 톰 석스는 원래 조각가입니다. 이제 나이키 때문에 디자이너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톰 석스의 시계도 나오는데 이거 보면 되게 재밌어요.
그렇지. 이 스토리들을 읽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스토리에서 나온 얘기가 이거예요. 할아버지가 차셨던 시계에서 그걸 보면서 자랐다. 내가 저 시계를 너무 갖고 싶었다. 할아버지가 물려주셨다. 뭐 심지어는 뭐 할아버지가 손주들마다 같은 걸 하나씩 장만해서 각각 나눠주셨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아버지랑 같이 digging을, 덕질을 같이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게 저는 모든 것 시작 아닌가?
그렇죠.
저희가 말하는 이런 men's lifestyle, 남자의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거가 결국은 다 여기서 시작된다.
정말 시계를 취미로 갖고 계신 분들이 아니면 모를 만한 시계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쉽게 차고 있는 카시오 전자시계나 쥐샥 같은 것도 나옵니다. 근데 그 중간중간에 이 맷 흐라닉이 각 시계 브랜드들의 그 아카이브 룸이죠. 수장고라고 하는 본사의 비밀 그런 문서 보관소 같은 그런 데를 막 문을 두드려서 다 취재를 다닙니다. 그래서 정말 역사적으로 좀 이제 되게 의미 있는 시계들, 각 브랜드들이 되게 소장하고 있는 그런 피스들을 다 사진을 찍어서 여기 책에 실어놨습니다.
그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어요. 그 허세의 피라미드.
네, 알죠, 알죠.
알죠? <laughs> 허세의 피라미드.
이렇게.
제일 밑에가 바디 프로필이고, 뭐 그 다음이 뭐 그 파인 다이닝이고, 올라가다가 나중에가 이제 가구야. 집 인테리어 가구거든요. 시계가 이제 거기 중간에 어딘가에 들어가요. 근데 우리나라는 되게 재밌는 게 그런 것도 있잖아. 지갑의 계급도? 남자가 쓰는 지갑 브랜드에서 계급도를 막 이런 랭킹을 막 매겨. 그런 테이블이 막 돌아다녀요. 인터넷상에서 아시잖아요. 저희 회원님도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웃긴 얘기잖아. 덜 성숙했다? 소비 문화가? 그러기 때문에 뭐 허세 피라미드가 있고 무슨, 그죠?
그게 이제 어떤 분들은 그걸 정말 허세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서양 사회도 분명히 그런 부류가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일종의 그런 고급 소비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남한테 드러낸다기보다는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시키기 위한 그런 선택들이다.
있지, 있지, 있지. 그렇죠.
네.
사실 피라미드 안에서 시계를 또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도 분명히 그 계급도나 랭킹이나 허세 피라미드 같은 게 존재하거든요, 분명히.
자, 예를 들어 갑자기 이게 나와서 그런데 이게 나스 래퍼 알죠?
네.
나스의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시계인데 이제 금통, 파텍 필립, 금으로 된 파텍 필립 노틸러스입니다.
노틸러스.
네, 이런 게 바로 이건 사실 허세가 있는 거죠.
뭐 약간 그들의 어떤 flex 같은 느낌?
그들의 flex인 거지. 이제
한번 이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좋아하는 이유가 있긴 있어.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근데 여기 보면은 조시 콘돈이라는 작가분이 쓴 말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는 잡지에 시계와 관련된 글을 쓰고 시계와 관련된 글을 많이 읽으면서 특정 분야에 파고들어 얄팍한 지식을 쌓은 사람들이 흔히 그렇듯이 약간 속물처럼 굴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자기도 고백을 하는 거야. 근데 모바도 시계가 너무 좋아했는데 수집가들이 별로 인정을 쳐주질 않아갖고 자기도 이걸 평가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결국은 자기도 갖고 나온 게 이 모바도 문페이스라는 시계를 자기의 어떤 최애 시계로 이제 갖고 나온 거잖아요. 난 이런 부분인 것 같아. 남들이 바라보는 좋은 시계 뭐 이렇게 딱 찾는데 막 알아봐 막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또 공통점이 이 시계를 뭐 resell을 하기 위해서 샀냐, 뭐 자산 가치를 여기느냐 이게 아니라 그냥 뭔가 굉장히 나의 라이프스타일에 스며들어 있고 내 인생 시계고 뭐 억만금을 주든 아니고 절대 안 팔 거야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근데 이게 진짜 찐 아닌가 싶어요. 재밌었던 시계 또 있어요?
아, 재밌었던 거 이거. 이 작가가 푸 시계, 이게 시어스라고 알죠? 카탈로그로 이제 물건을 팔았던 그런 브랜드인데, 네, 백화점, 네, 시어스 백화점 그 브랜드로 나온 푸 시계예요.
백화점이죠, 백화점. 미국의 백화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차는 시계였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어렸을 때 할머니가 사준 그 시계를 지금도 이제 가지고 있는 거지.
나 이거. 이 아까 말했던 톰 삭스 아저씨가 갖고 나온 게 지샥이에요.
톰 삭스. 이게 자기가 이제 예술가다 보니까 이 시계를 그 에르메스 아시죠? 이렇게 가죽 이렇게 두 줄로 돌려갖고 묶는 시계줄, 그거를 되게 이런 좀 저렴하고 좀 이렇게 터프한 버전으로 하고 싶다 그래서 그 시계줄을 자기가 만들어내 가지고 두르고 다닌 거지.
나는 지난 20년 동안 똑같은 시계를 착용해왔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낀다. 이런 게 나는 정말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아닌가? 이런 거. 타이맥스 시계. 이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요. 읽어보세요. 나는 에세이다운 에세이가 이 스토리인 것 같아.
코롬이라는 시계인데 엘비스 프레슬리가 자기 경호원한테 이거를 선물을 한 건데 전해줄 때는 아, 이거 시계가 좀 뭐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냥 너 차! 이런 식으로 줬나 봐요. 근데 알고 봤더니 뒤에 To Richard from EP 라고 해서 이제 적어준 거지. 이런 걸 딱 발견했을 때 그런 감동이랄까? 이런 내용들이 담긴 책입니다. 어떤 파트는 약간 좀 울컥한 것도 있었어요.
재밌는 스토리가, 감동 스토리도 있고.
예를 들면 제일 마지막에 네이트 버커스라는 분인데 이제 파텍 필립 노틸러스에 대한 자기의 그런 뭐 기억들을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면은 2004년도에 그러니까 연인이랑 이제 그 동남아로 휴가를 갔는데 쓰나미가 왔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때 기억하시죠? 쓰나미가 와서 많이 이제 죽었잖아요. 그때 자기는 살았는데 그 연인은 결국에는 살지 못한 거야.
음.
그래서 그때 그런 기억들, 그때 자기가 차고 있던 이 노틸러스, 근데 그걸 또 잃어버렸대 그때 막. 그러면서 그거를 다시 같은 모델을 사서 이걸 차고 다니는 그런 약간 얘기들.
네.
네. 이런 얘기 보면 막 너무 또 마음이 아픈 거지. 이게 시계 하나에 모든 인생이 다 담겨 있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여기에 다 이렇게 그냥 압축해서 한마디로 하면 이 손목시계는 그런 한 사람의 인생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구나.
그게 또 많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남자들이 사용하는 물건들은 공통점이 있죠. 기본적으로 이제 메이킹에 대한 좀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다.
음,
근데 이제 그 제니스라는 브랜드 있죠. 회사의 본사에 가서 취재를 했는데 쿼츠라고 이제 여러분 아시는 건전지로 가는 시계. 이제 지금 여기서 보여진 건 대부분 이제 오토매틱이라고 그냥 흔들면 자기가 동력을 만들어내서 가는 시계인데, 또 쿼츠가 한때 유행을 한 거지, 새로 나와서.
음,
이건 거의 무슨 뭐랄까 빅뱅과도 같았던 거야, 시계 업계에서.
음. 그렇죠.
그래서 모든 메이커들이 다 쿼츠로 생산시설을 바꾸고 넘어가면서 이런 기계식 시계 설비를 다 폐기해버려라 그랬는데, 어떤 기술자가 그런 이제 다락에 있는 그런 구석에다가 이걸 몰래 감춰놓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에는 기계식 시계가 다시 그 명성을 되찾고 훨씬 더 인기가 좋아진 시점이 돼서 옛날 쓰던 기계를 꺼내서 다시 기계식 시계를 만들기 시작했다. 이런 스토리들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이거는 저는 여기 한 표입니다.
이런 책을 읽으면서 이제 다시 한번 느끼는 거는 결국은 기본이 중요하구나. 예, 본질이 중요하고, 네, 삶이 중요하다.
네, 본질을 지켜내는 게, 그렇죠. 그게 가장 삶을 좀 아름답고 좀 짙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또 막 들어서 이걸 읽고서 또 되게 좀 뽐뿌가 옵니다. 또, 네.
네, 그렇죠.
역시 지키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사실 좀 부럽긴 해, 얘네 그 서양 애들이.
부러워, 부러워.
사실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뭐 시계를 물려받고 한 대한민국 남성들이 많지 않겠죠.
이제 아마 저희 아랫세대들은 그래도 약간 문화적으로 이런 라이프스타일적으로 그래도 이런 경험들을 하고 이런 뭐 자기가 어떤 뭐 방향성, 취향을 좀 갖는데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를 해봅니다.
되겠지. 맞아요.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네.
감사합니다.